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적응해가면서 살아가고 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수면일 것이다. 수면은 우리의 신체와 정신의 회복에 있어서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수면이 부족할 경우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심각한 경우 정신질환의 발병 가능성까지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다. 또한 장기적인 수면 부족은 비만, 당뇨병, 심장질환 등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이기도 한다. 이러한 점에서 현대인들에게 수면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건강관리의 요소로 떠오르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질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 첫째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은 생체 시계를 안정화시켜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한다. 주말에 늦잠을 자거나 평일에 일찍 잠자리에 들기 어렵다면 적어도 매일 같은 시간에 기상하는 것이라도 실천해보자. 둘째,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이 필요하다. 방 안의 조명은 어둡게, 소음은 최소화, 침실 온도는 18에서 22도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 만약 빛에 민감하다면 암막 커튼이나 안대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침구의 선택 또한 중요하다. 편안한 매트리스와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 수면을 지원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셋째, 자기 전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다. 스마트폰, 컴퓨터, TV 등에서 발산되는 블루라이트는 우리의 뇌를 깨우는 효과가 있어 잠들기 어려운 원인이 될 수 있다. 만약 전자기기 사용을 피할 수 없다면 블루라이트 필터를 사용하거나 적어도 잠들기 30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끄는 것을 권장한다. 넷째, 자기 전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을 활용해보자. 일기를 쓰거나 간단한 스트레칭, 명상이나 심호흡 등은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특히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잠들기 전 과도한 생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의 중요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나 음료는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자기 전 몇 시간 전부터는 피하는 것이 좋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신체의 피로도를 높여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한다. 현대인이 꼭 알아야 할 수면에 대한 가이드는 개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 그러나 위의 팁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면서 자신만의 최적화된 수면 루틴을 만들어 간다면 분명 삶의 질이 향상될 것이다. 결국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시작해보자. 두 번째 이야기장, 건강은 우리 몸 전체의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대적인 식생활과 스트레스가 우리의 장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과 생활 습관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로, 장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가장 자주 언급되는 식품 중 하나는 바로 불용성 섬유질을 포함한 식품입니다. 불용성 섬유질은 소화되지 않으며 대변의 양을 늘리고 장을 통해 빠르게 이동시키면서 변비를 예방합니다. 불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통곡물, 견과류, 씨앗류, 그리고 다양한 채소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한 그릇의 오트밀이나 통밀 토스트를 섭취한다면 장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장의 유익균을 증진시키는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거트, 김치, 된장 등 발효식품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소화 과정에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증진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요거트를 한 컵씩 먹거나 점심에 김치를 소량씩 곁들이는 습관만으로도 장 내 환경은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는 인체에 흡수되지 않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물질로 양파, 마늘, 아스파라거스, 바나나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식으로 바나나를 즐기거나 요리에 마늘을 더 자주 사용하는 것도 프리바이오틱스 섭취량을 늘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로, 충분한 물 섭취 또한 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대변이 부드러워져 변비 위험이 줄어듭니다. 커피나 알코올과 같은 이뇨작용을 하는 음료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 밖에 정기적인 운동은 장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운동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간단한 산책이나 가벼운 조깅으로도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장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심리적, 신체적 건강을 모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장 건강은 우리의 정신적 스트레스 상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요가, 명상 등의 활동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복부 불편감이나 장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마음의 평화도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 건강은 단순한 소화 문제를 넘어 전신의 건강과 연결되어 있는 만큼 위에서 언급한 식품과 생활 습관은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장이 더 건강해지면서 몸과 마음 모두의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긴 이야기를 통해 장 건강의 중요성과 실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이젠 그 배운 점을 직접 생활 속에 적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휴일 오후 백수로 살아가던 나는 친구 영수의 집으로 놀러갔다. 영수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고 있었기에 다이어트와 건강에 관심이 많았다. 친구라기보다는 내 건강 멘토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조언을 해주곤 했다. 영수와의 만남은 언제나 그렇듯이 다이어트와 연관이 있었다. 그날도 역시 다를 바 없이 식사 이야기를 하던 중 영수는 갑자기 내게 질문을 던졌다. 계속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때가 있지 않아? 그 질문은 나의 관심을 끌었다. 나는 솔직히 대답했다. 응, 나도 가끔 그런 기분이 들어. 먹고 있는데도 왜 자꾸 빈 것 같지? 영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배부름을 느끼는 방법을 안 배우면 계속 먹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심리적 허기지. 영수는 자신의 다이어트 노하우를 공유하며 말하기 시작했다. 그는 포만감을 느끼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다. 우리 몸은 배가 부르면 신호를 보내는데 그걸 우리는 종종 무시하곤 해. 왜냐면 빨리 먹거나 아니면 TV 보면서 먹어서 신경을 못 쓰는 경우가 많거든. 영수는 천천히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한 입 먹을 때마다 최소 20번 씹으려고 해봐. 그러면 포만감을 느낄 시간적 여유가 생길 거야. 또 중요한 건 음식을 눈으로 즐기는 것이라고 했다. 그는 작은 그릇에 음식을 담아 먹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설명했다. 그릇에 음식을 조금 담고 시각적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식사를 만들어 보는 거지. 그럼 심리적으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그리고 언제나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야 한다고도 덧붙였다. 너무 가공된 음식은 포만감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더 많이 먹고 싶게 만들어. 그래서 가급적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해봐. 영수의 조언은 무척 유익했다. 그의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니 나도 건강한 식습관을 좀 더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이후 나는 좀 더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하고 음식을 즐기면서 먹는 연습을 시작했다. 확실히 포만감을 느끼는 방법을 알고 난 후엔 과식하는 횟수가 줄어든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영수와의 대화를 통해 나는 먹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었다. 음식은 우리 몸을 위한 에너지일 뿐만 아니라 마음의 포만감을 느끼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깨달았다. 결국 어떻게 먹느냐가 얼마나 먹느냐보다 중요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사는 수진이는 오랜 시간 동안 변비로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별로 효과가 없었습니다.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된 식단을 유지해보기도 하고 물을 충분히 마셔보기도 했어요. 심지어 민간요법까지 찾아서 해봤지만 변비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진이는 인터넷에서 프로바이오틱스라는 단어를 접하게 됩니다. 다양한 유익균이 인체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설명에 끌려 그녀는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더 깊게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익균들이 장 속에 들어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조절하고 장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학습한 수진이는 어느 날 시장에 가서 프로바이오틱스가 많이 포함된 요거트와 발효 음식을 구매했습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요거트를 섭취하는 습관을 들였고 식단에도 다양한 발효식품들을 추가했습니다. 그녀는 일주일 뒤부터 조금씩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배변의 횟수와 시간이 맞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수진이는 프로바이오틱 함유 보충제도 챙겨 먹기로 결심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모든 장에 동일한 효과를 주지는 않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균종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를 위해 그녀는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장 환경에 맞는 프로바이오틱 제품을 추천받았습니다. 점차 수진이의 변비는 완화되었고 그녀는 이전보다 더 쾌적한 일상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장 건강을 하나의 큰 축으로 삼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요가도 배웠습니다. 수진이는 이번 경험을 통해 장 건강이 전체적인 몸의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프로바이오틱스의 중요성과 장 건강 관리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수진의 이야기를 들은 많은 친구들이 그녀를 따라 같은 건강 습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프로바이오틱스는 단순한 유행 제품이 아니라 장 건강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수진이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통해 변비를 극복하고 더 나아가 건강한 삶을 되찾은 사례로서 사람들에게 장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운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